안녕하십니까. 주식 호랑이입니다. 8월 13일 오후 10시 34분 매매일지 영상을 촬영하고자 영상 촬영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제 케이씨에스를 다시 매도를 성공해서 영상을 촬영하였고, 케이씨에스는 제가 영상에서 10일 전에 한번 매수 후보로 영상을 촬영 후에 월요일날 매수해서 매도, 그리고 이번 주에 다시 한번 타점에서 매수해서 어제 매도를 했습니다. 제 투자 방법이 이렇게 짧게 하는 하루 이틀 보는 그런 방법은 아닌데 이렇게 올라주면 되게 보너스와 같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케이씨에스 차트고요. 보면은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듯이 23년 초에 5번의 수익 실현, 올해 초에 1번, 그리고 지난주부터 들어가서 지난주 월요일에 매수해서 이틀 만에 27% 수익 실현했습니다. 최고점에서. 그리고 다시 떨어졌을 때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매도, 2타점에서 매도한 건 아니고요. 삼성증권은 분봉이 보이지 않아서 좀 아쉽지만 16% 올랐을 때 매도를 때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27%, 여기서 16%, 그래서 일주일 만에 43% 수익을 올렸고요. 기분이 아주 좋죠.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를 하고요. 지금 떨어졌을 때 다시 잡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다시 매수해서 보유하고 있는 상태. 그래서 지난주부터 3번의 매수를 했고 2번의 매도를 때려서 수익률은 43%입니다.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영상에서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저는 10% 수익을 보고 들어갑니다. 근데 이렇게 급등했을 때 20% 이상 오르게 되면 저에게는 그거는 초과 수익이 됩니다. 그래서 보너스와 같은 거고요. 저는 10%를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10% 보고 들어가는 이유는 저희가 영상에서 이미 촬영을 했고요. 오늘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케이씨에스가 오르는 이유는 케이씨에스는 양자 테마입니다. 8월 6일 날 이런 기사가 나와서 올랐고, 아마존 아이온큐 양자 스타트업입니다. 520억 투자했다는 소문에 오른 거고요. 그리고 어제 오른 것도 뭐 양자 암호원칩이 상용화. 근데 내용을 보면요, 별 내용이 없습니다. 케이씨에스의 파트너사인 아이디큐가 뭐 국정원 인증을 했다, 뭐 이런 기사인데요. 이런 거 보면요, 주식은 장난 같습니다. 이 기사가 있어서 올랐을까요? 아니면 오르려고 이 기사를 냈을까요? 그래서 주식은 결국에 지나고 보면 결국에 세력들, 리딩방들 그런 거에 놀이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세력이 아니니까 세력이 들어올 만한 것을 호랑이가 먹이를 낚아채듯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올라주면 thank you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43% 수익 실현 후에 다시 매수한 상태고요. 저는 아까 10%의 매도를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왜 10%의 매도를 하는지는 제 영상에 촬영을 했습니다. 여기 호랑이 매매 기법. 사실 여기가 제 한 10년 정도 공부의 정수인데 아주 조회수가 낮죠. 다만 조회수가 그나마 좀 높은 걸 보면 좀 뭔가 낚이는 제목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걸 보면 좀 아쉽습니다. 여기가 진짠데 여기서 다 제 투자 방법이나 이런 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호랑이 매매법 3화에 보면 왜 10% 수익권을 매도하는지 검증을 다 했습니다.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뭐 이런 게 어떻게 했는지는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실 수 있고요. 제 호랑이 매매 기법 검색식으로 나오는 것들을 모두 다 샀을 때 가정하고 한 겁니다. 이게 이런 어떻게 했는지는 제 과거 영상을 좀 봐주시고요. 호랑이 매매 기법 검색식을 모두 샀다고 가정해서 나온 겁니다. 그러면 2년을 존버 또는 보유했다고 보시면 10%의 매도를 때리면 100종목을 사면 96종목은 2년 안에 갑니다. 그리고 100% 수익권의 매도를 때리면요, 100종목을 사면 40종목은 갑니다. 그러면 100% 수익 곱하기 40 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10% 매도 때릴 때보다 성공 종목의 하부의 수익률은 훨씬 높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 근데 6개월 보유했다는 가정을 하면요, 10% 매도 때리면 성공 확률은 87.2%, 100%는 12.6%, 100종목 사면 딱 12종목만 100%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12종목만 가도 다 두 배씩 올랐기 때문에 이 10% 매도 때리는 것보다 높습니다. 다만 이 보시면요. 오래 보유하고 있는 것보다 6개월 낮게 보유할 때 수익의 합이 왼쪽으로 시프트 됩니다. 그럼 3개월 또 하면 더 내려오고. 그래서 저는 10% 매도를 하는 거고요. 좀 간략하게 말씀드려서 좀 이해하기 어려우실 텐데요. 제 과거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결국은 이제 10% 매도를 해도 결국은 100% 매도 하나 동일한 효과를 얻는다. 그래서 저는 이런 회전율을 보기 위해서 10% 매도를 때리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좀 빨리 설명드려서 이해하기 어려우실 텐데 제 과거 영상 꼭 봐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요. 사실은 케이씨에스가 100% 매도를 때린다고 가정하면요. 뭐 사실은 요 타점에서 샀을 때 뭐 요 정도 팔아야 되거든요. 근데 뭐 그렇게 잡기가 쉽지 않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법에 나오는 걸 살면 6개월 동안 100종목 중에 12종목만 간다. 근데 그렇게 매매를 할 것이냐 아니면 10%를 보고 여러 번 매매를 할 것이냐, 이건 선택하는 건데 저는 개인적인 성향상 이렇게 길게 끌고 가는 걸 하지 못하기 때문에 제 성향에 맞춰서 10%를 한 거고요. 결국에 이제 여러 번 수익을 얻어서 회전율을 높이는 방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방법이 꼭 옳다는 것은 절대 아니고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뭐 통계적 검증이나 아니면 뭐 꼭 통계로 하실 필요도 없고요. 본인이 매수한 뭐 타점들을 이렇게 복기를 해보십시오. 그럼 내가 몇 퍼센트 매도했는 게 더 좋았을까? 그거를 통계를 내보시면요. 어떤 숫자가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숫자를 내보면요. 반드시 뭐 그 숫자에 따라서 기계적으로 매도를 할 필요는 없지만 뭔가 본인의 어떤 투자 방법에 꼭 배우는 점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매수 매도한 거를 꼭 복기를 해보면서 통계를 내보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리고, 저는 10%의 매도를 때리는데 지금 여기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제 투자, 기대 투자 수익률보다 더 벌었다. 저는 thank you입니다. 이게 뭐 더 안 올라갔다? 이게 아쉽지가 않습니다. 저는 일단 기계적으로 매도하는 어떤 전략을 펼치고 있는데 급등을 해서 더 얻었기 때문에 감사한 거지, 더 높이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아쉽거나 이런 게 절대 없습니다. 예, 그래서 다시 한번 양자테마 살아있다 이런 것을 보고 매수를 했고요. 떨어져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통계적 검증에서 보셨다시피 2년 보유하면 95% 오르기 때문에 뭐 요거 뭐 떨어져도 전혀 지장 없고 지장이 없도록 여러 종목에 분할 매수를 하고 있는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떤 종목을 사느냐도 중요하지만 몇 종목에 나눠서 살 건지 어떻게 분할 매수할 건지 그런 계좌 관리법이 어떤 종목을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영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